이렇게 입술넥에 언니들 가오리핏이에요. 가오리핏. 가오리핏이고 가까이서 보여드리면 언니 요렇게 지금 수술 내가 이름을 붙인 거야. 이렇게 팝콘스러워가지고. 얘가 원사 자체가 언니 요런 원사로 지금 이렇게 짜임이 돼 있기 때문에 요렇게 했고, 그 다음에 언니 요거는 지금 와, 언니 요것도 언니 이거 완전 특가인데? 언니 요 아이 완전 특가. 지금 요거 언니들 가다는 언니 굉장히 넉넉하니까 걱정하지 마시고요. 총장만 좀 알려드릴게요. 총장이 얼마 나오냐면 언니 총장 언니 요거는 지금 세미 크롭 기장이야. 46 나와요. 46. 46 나오고 칼라 언니 옐로우 있고요. 옐로우 있고 요거는 그냥 언니들 끈나시 같은 거 언니 입고서는 요렇게 입고 청바지 입어. 하의 바지 입으면 언니 배꼽 안 보여. 하이 웨이스트 바지 입으면 예쁘죠? 언니 이거가 지금 특가로 또 제가 드릴 건데 얘가 아이보리예요. 아이보리. 그 다음에 언니 그레이. 그레이 블랙 슬랙스에다가 언니 이거 진짜 예뻐. 청 이뻐? 청 저거 보여줄게. 그 다음에 언니 요거 지금 핑크. 핑크. 하이 웨이스트 입으면 언니 요 정도 돼. 허리 벨트 라인 있는 데서 이렇게 잡아줍니다. 핑크 요렇게 있고요. 금액은 1.0 갈 거예요. 하얀 언니 고마워. 1.0 갈 겁니다. 1.0. 요렇게 지금 팝콘 니트 언니 실값도 짜임 공임까지 하면 1.0이면 거의 진짜 도매가예요. 도매가입니다. 아까 지금 제가 입은 요런 넥라인 정도라고 보시면 돼. 요 아이 입으면. 요거 지금 하실언니 있으면 언니 옐로우 예쁘지? HK 언니 옐로우 줄게. 지금 요것도 재고 수량이 일단 언니들이 주문할 정도는 되나 보다. 10장 정도는 있어. 요 아이가 HK 언니 서부터 갈게. 호미 언니 왔어. 왔어, 왔어. 잠깐만요. 10,000원이야. 1.0. HK 언니 옐로우 가고, 그 다음에 하얀 언니, 그냥 하얀 언니야. 하얀 언니 아이보리 가고. 언니 고마워요. 꼬미 언니 고마워. 그 다음에 누구지? 잠깐만요. 하얀 언니 갖고, 그 다음에 꼬미 언니가 옐로우하고 핑크. 꼬미.